그거 찍어서 나갔어요. 이제 월드컵 하기 전에. 전, 전, 아니. 난 이제 지쳤어요, 땡벌!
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.
스튜디오 가서 또 얘기를 또 나눠보는 게 어떨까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.
어, 어, 잠깐만.
오늘의 스튜디오는 어, 백팔 호에서 <laughs> 백팔 호 스튜디오, 백팔 호 스튜디오로 옮겼어요.
<laughs> 백팔 호야? 왜 또, 또 팔 호야? 백, 백삼 호 아니야?
아니에요. 거기는 손님이 들어가서.
아, 백삼 호는?
네, 예, 청소는 깨끗하게 해놨기 때문에.
야, 백팔 호 갔다 또 저기 뭐 손님 계시는 거 아니지 혹시?
아니에요.
저번처럼.
아니에요. 그런 경우 절대 없습니다.
<laughs>
절대 없어요. 네, 백팔 호에서 벌어지는 다음 두 번째 얘기입니다. 저희 백팔 호 스튜디오를 찾아주셨는데 어때요? 저희 백팔 호 스튜디오?
되게 깔끔하네요.
네,
되게 요즘 유행하는 그레이 인테리어.
네, 어머니는 어떠세요? 되죠?
네.
네.
어, 신랑이랑 한번 와보고 싶어요.
네. <laughs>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약간의 저희 진단을 받아보고. 네.
제가 노래를 들어봐야 돼요. 가장 먼저.
아, 노래.
네?
그 마이크가 되냐고 물어봐야죠.
작동이 되나요?
이거요.
네.
예, 뭐 작동이 되려면은 이거를 이걸 다시 꽂아야 돼요.
네.
이걸 어디다 꽂냐면
누구나 알만한 노래. 그래야 좀 판단하기가 편하니까.
누구나 알만한 노래면 다행이다 그 노래를 다행이다 그 노래를 부르라고 해서 참 다행이네.
뭐 다행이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알았어.
<laughs> 그대를
아니, 그때를 그 네, 그걸로 시작할게요.
그 그대를 만나고 그대를 안고서
때를
아, 네, 진중하게, 진중하게, 진중하게.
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.
자신감은 우선은 너무 좋은 거거든요.
음,
그게 사실은 거의 우선은 진단을 하기에는 이 노래만 들어서는 좀 어려운데, 응.
네, 계속 말씀해 주세요. 안 되죠. 네.
맞아.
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.
들으면 어, 우선은 이 성대를 지금 많이 잡으면서 불러요.
네. 네.
노래를 할 때, 평소에 연기를 할 때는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노래를 할 때는 지금 복식 호흡으로 안 하시고, 네.
네. 안 쓰는 거죠?
근데 노래할 때 무조건 복식 호흡만 써야 되는 건 또 아니에요.
음.
그렇지.
이게 느낌이 좋아요. 저는 근데 억지로 바꾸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.
음. 아, 그래요?
음.
네. 근데 어떨 때는 숨을 어디로, 어디로 쉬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목 하지 마. 배에서 끄지. 연, 특히 연극할 때 우리 손
네.
저 어머니, 어머니.
사장님 또 사장님 왜 왜 지금 아저씨가 봤다잖아.
성대모사.
Oh, come to my eyes.
어머니한테 제가 약간 그 트로트 창법이나 이런 걸 배울 수
음, 음.
음.
있는 노래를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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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예.
빈잔, 빈잔, 야 빈잔.
음, 음.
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보이는 이슬이 아름다워. 그대여 나머지 서름은 나의 빈잔에 채워주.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.
땡벌!
지다리다 지쳤어요 땡벌.
땡벌!
혼자 사는 이 맘이 너무너무 미워요.
아니, 정말 어, 목소리를 많이 누르고 부르는 것 같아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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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음, 음.
네.
여기를 누르니까 소리가 안 나오는 것
네.
어, 똑같이 따님 얘기하신 거랑
같아요.
음.
네,
똑같은 말씀이시네.
음.
맞아요.
그리고 저는 이제 궁금해요.
네.
우리 선생님이 과연 어떻게 노래를 하시는지. 번 물으시면 안 되고.
어, 에일리 선배님 노래가 아무래도 좀,
<clears throat>
음.
어, Higher?
Going higher, 널 막을 수는 없어. 내가 가는 이 길엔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. Going higher, 내가 바라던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.
야, 소름이, 오, 소름, 소름 돋는 거 봐, 소름 돋는 거 봐. 와.
저는 제가 너무 작아지네요.
그러니까.
아니.
Oh, come to my eyes. Oh, come to my eyes. 파도 같던 삶을.